오늘 자기 한 명만 이겼다.
야.
키로 한 명밖에 못 이겼다.
북마커.
응.
야, 그렇게 사는 거 아니거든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현숙이요.
아, 그런 거. <laughs>
<laughs> 야, 현숙 씨가 혼낸다.
긍긍긴형. 형 살려라.
<laughs>
어? 저거 배스킨라빈스 아니야? 아, 배스킨라빈스 어디야?
저기요. 아, 여기 아니야. 근처야, 근처. <laughs>
배스킨라빈스는. 아니, 배스킨라빈스 어딘데?
아, 근처.
진짜, 씨.
귀여운가요?
아니, 배스킨라빈스 어딘데?
스위치, 스위치, 스위치.
저 뭐지?
우리가 본 거잖아. 있잖아.
아니, 배스킨라빈스는.
아까 우리 여기 지나왔어, 안 지나왔어? 노들담 교육관.
나 이거 해볼래. 자기 찍어. 이렇게 있잖아, 이거. 이거 이렇게.
뭐?
아니, 그거 아닌데.
뭐?
계단 내려가는 거야, 이거. 계단 내려가.
해봐. 해보세요. 이거 그냥 망치로 머리를 맞는 거 아니야, 계속? 뻥, 뻥, 뻥.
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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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아, 근데 이 이후에 베라가 있었나? 여길 지나온 건 맞거든? 이게 헷갈리네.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. 이거 노래 부른다는 거 자체가 진짜 옛날 사람이네. 진짜 옛날 사람.
마로니에 공원이 써 있었거든.
근데 그거는 진짜 옛날 사람이야, 자기야. 이거 맛있겠다. 백년 토종 삼계탕. 나 어렸을 때 삼계탕 진짜 좋아했는데. 나 삼계탕
자기 닭 소리 내봐.
해봐. 응. <laughs> 아니잖아, 여기.
맞아.
건너, 건너, 건너. 일단 건너.
아니야, 건너 안 돼, 건너 안 돼.
이쪽 편이 아니라 저쪽 편이지.
응?
진짜 이건 진짜 저쪽 편이지.
야, 여기야. 여기 맞아. 만빵?
이렇게 이상한 나쁜 말을 해.
만빵?
혼나야 돼.
만빵?
저 치킨집이야?
여기서 왔다고.
진짜 혼난다. 야, 진짜. 야.
야, 여기야, 여기야. 여기야. 응? 맹? 맹?
<laughs> 야! 아니라고!
자기 어디서 왔는데?
맞다, 맞다, 맞다.
얘 내 말이 맞지?
아, 오브젝트. 아까 지나갔잖아.
빨리 나한테 누나 죄송합니다 사과해.
웅댕, 웅댕.
<laughs>